집에서 사망했을 경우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집에서 질병으로 사망하면 119에 전화하시면 안 됩니다. 119 차량은 사망자 이송이 불가합니다. 119 요원이 경찰에 사고 신고할 경우 상황이 더욱 복잡해질 수 있습니다. 119에 전화하면 병사임을 얘기하더라도 여러 가지 경우를 염두에 두고 사인 확인 절차 진행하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119는 사망에 이르지 않은 상태에서 불러야만 합니다. 아니면 사고나 중환으로 응급처치 필요할 경우 불러야 합니다. 자택 사망 시의 대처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병사는 치료, 요양 중에 사망할 경우를 말하는데요. 병사일 경우 평소 진료받던 병원에 연락하시고 구급 차량으로 병원 이송합니다. 사고사는 사망의 원인이 분명한 사고사를 말하는데요. 자살, 피살, 안전사고사도 이에 포함됩니다. 먼저 112에 전화를 하시고 경찰이 출동해서 오기 전까지 절대 고인과 접촉은 삼가하고 그대로 기다려 주십시오. 경찰이 와서 사인 진단 후 검사 필증 발급해 드릴 겁니다. 돌연사는 불분명한 신체적 원인으로 사망, 심정지, 무호흡, 무증상 등을 말합니다. 지병이 있고 진료 경력이 있으면 병원에 연락해서 안내를 받으시고 지병이 없으시면 112에 전화를 하시면 됩니다. 병사로 판명되시면 상조회사 및 장례식장에 연락하셔서 운구 이송 차량을 보내달라고 전화하시면 됩니다. 원하시는 장례식장으로 이송하시면 되고요. 사고사, 돌연사는 검사 필증 발급을 받아야 장례 진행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건 의사로부터 사망진단서 받으셔야 됩니다. 사망진단서는 7부 이상 발급받으세요. 장례 진행 시 절차 행정에 필요합니다. 이상 장례의 모든 것 초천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